안녕하세요. 조감독입니다. 오늘 할 내용은요, 포토샵 없이 썸네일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포토샵 같은 프로그램은 전문 그래픽을 다루는 분들이 주로 사용하는 건데, 일반인들이 사용하는 경우는 이제 많지도 않고 다루기도 쉽지 않습니다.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썸네일을 만드는 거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쉽게 간단하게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파워포인트를 열겠습니다. 자, 제가 사용하는 파워포인트는 2016년 버전입니다. 여기 새 프레젠테이션을 클릭하세요. 자, 여기에 그 16:9 화면이 이렇게 불러져 와 있습니다. 여기서 배경 화면을 일단 하나 불러와 주십시오. 이 배경 화면 같은 경우는 그 컨텐츠 안에 내용을 캡처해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다라면은 다른 사진이나 파일들을 가져오셔야 합니다. 일단 제가 파일을 하나 다운로드 받겠습니다. 사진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픽사베이 홈페이지에 왔습니다. 여기에 배경이라고 한번 쳐볼게요. 그러면 여러가지 선명한 고화질의 사진들이 있는데요. 이 중에서 저는 16:9로 하나 이 사진을 하나 받아보겠습니다. 무료 다운로드 1920에 1079 사이즈로 하나를 받겠습니다. 자, 로봇 아닙니다. 체크해 주시고 다운로드. 예, 다른 이름 저장으로 해서 저장. 자, 파워포인트에서 이 사진을 불러오겠습니다. 여기 삽입이라고 되어 있죠? 삽입을 클릭하신 다음에 그림 클릭하셔서 방금 제가 다운받은 사진을 불러오겠습니다. 여기 있죠? 요거 같은데요. 네, 불러오셔가지고 은하수죠? 은하수. 마우스 갖다 대시고 쭉 당기겠습니다. 그럼 정확히 사이즈가 맞죠? 이 상황에서 글자를 이제 쓸 건데, 글자를 쓰기 전에 배경을 약간 좀 흐리게 처리를 하겠습니다. 여기 꾸밈 효과 클릭하신 다음에 요거 약간, 이게 약간 흐리게 하는 효과입니다. 얘를 클릭을 하겠습니다. 그 위에다가 글자를 이제 써보겠습니다. 여기 홈 버튼 누르시고 제목이 오늘 이제 할 내용이 파워포인트로 썸네일을 아주 쉽게 프로처럼 5분 만에 만드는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 제목을 하나씩 써보겠습니다. 포토샵 없이 썸네일 만들기. 이렇게 하고 글자를 좀 흰색으로 바꿀게요. 하나 더 해볼게요. 여기다가 글자를 프로처럼 5분 만에. 자, 일단 글자 크기를 좀 키워주겠습니다. 96 사이즈로 일단 했고요. 이제 폰트 모양을 주로 제가 이제 사용하는 거는요, 쭉쭉쭉 내려가시면은 여기 몬소리체. 몬소리체는 우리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폰트니까요. 검색창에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글자를 조금 더 키워보겠습니다. 110 정도로 해서 서식을 누르시고 텍스트 윤곽선을 검은색으로 좀 이렇게 해주시면 좀 선명합니다. 그리고 여기 두께도 살짝 이 정도로 해주시고, 그 다음에 텍스트 효과, 그림자 효과를 좀 주겠습니다. 뒤에가 거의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다시 텍스트 효과에 가서 네온, 파란색으로 이렇게 좀 해주겠습니다. 글자색을 얘는 좀 노란색으로 저는 좀 해보겠습니다. 색깔을 이렇게 바꿔줄 수도 있고, 그리고 요 밑에 또 하나가 있었죠? 프로처럼 5분 만에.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글씨체를 다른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배달의 민족 제 중에 도연체 하고 글자 크기도 좀 키우고, 그리고 색깔을 일단 흰색으로. 너무 좀 큰가? 이걸 좀 줄일게요. 프로처럼 5분 만에는 약간 줄이겠습니다. 여기까지. 이거는 이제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. 눈에 잘 들어오게. 자, 밑에도 윤곽선을 검은색으로 해주시고, 두께도 해주시고, 그림자 효과 좀 주시고, 네온 효과. 자, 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프로처럼 5분 만에 포토샵 없이 썸네일 만들기. 자, 이렇게 해서 이 정도면 뭐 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저장을 일단 해주시는데요. 파일, 다른 이름 저장으로 해서 화면에 포토샵 없이 썸네일 만들기. 일단 저장을요, 여기 보시면은 PNG 파일, PNG 형식 파일로 저장을 해주셔야 합니다. 우리 유튜브에는 이 미리 보기 썸네일 같은 경우는 PNG 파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PNG 파일로 한 다음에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. 현재 슬라이드만. 네, 이렇게 해서 뭐 쉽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포토샵 없이 프로처럼 5분 만에 썸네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